<clears throat> 아, 아, 음. 투, 투, 투. 어, 이번 주도 잘 보내고 있지? 어, 일주일 중에 목요일이 가장 지치기 쉽대. 그래서 내가 너 힘내라고 노래 한번 준비해봤는데 <laughs> 한번 들어볼래? 너 못한다고 놀리면 안 된다. <clears throat> 아, 떨려. <clears throat> 아. 두근대는 마음으로 다가가 저기요 말을 건네던 그 설레임, 처음처럼 말로 표현 못해도 여전히 그대 향한 마음은 I love you. 가슴 가슴 벅찬 기쁜 일이 있을 땐, 때로는 마음 아파 힘들 때에도 지금처럼 나의 곁을 지켜준 그대가 있어 난 좋아, 난 좋아. 나 연습 많이 했는데. 암튼 오늘 하루도 이 노래 듣고 힘내. 화이팅!